다음과 같이 매개변수 형태로 주어져 있고요. 얘의 곡선의 길이를 구하랬으니까 우리는 우리 곡선의 길이 구하는 공식 아시죠? Integral 루트 그 다음에 dx dt를 제곱하고 dy dt를 제곱해서 적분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를 dx dt 적분을 하면 되겠고 6 코사인 음수가 되겠죠. 그러니까 음수가 코사인 여기, 자, 여기서 6을 먼저 했을 거고요. 코사인 제곱 t인데 겉미분 속미분이죠. 코사인을 미분하면 사인, 그래서 마이너스 사인 t가 될 거고요. 자, 그 다음에 dy dt를 하면은 요거를 이제 미분하면요, 뭐가 되는 거야? 6 사인 제곱 t라고 쓸 거고, 사인을 미분하면 코사인 t 이렇게 되겠네요. 근데 얘네들을 어떻게 해야 돼? 제곱을 해야 돼요. 얘네들을 제곱해야 되고요. 여기도 제곱을 할 겁니다. 얘는 36이고 요거 제곱하면 코사인 4제곱 t가 될 거고요. 사인 제곱 t가 되겠네요. 여기도 36 사인 4제곱 t라고 쓸 거고 코사인 t의 제곱 이렇게 쓸 수 있네요. <coughs> 그리고 얘네들을 어떻게 한다고? 더한다고요. 얘네들을 더해주면은 다시 여기 이제 더할게요. 어떤 걸 여기를 지금 하겠다는 소리입니다. 더해주면 어떻게 써야 돼? 요랑 얘랑 더할 건데 사인 제곱 t, 코사인 제곱 t가 4제곱 4제곱이 좀 공통으로 있네요. 36을 앞으로 뺄게요. 36을 뺄 거고 여기서 여기하고 똑같이 사인 제곱 t, 코사인 제곱 t를 빼보자. 사인 제곱 t하고 코사인 제곱 t를 공통으로 빼주고, 그럼 여기에서 누구만 남아요? 사인 제곱 t, 코사인 제곱 t만 남네요. 여기서 코사인 제곱 t만 남고, 여기서 누구만 남아요? 사인 제곱 t만 남네요. 사인 제곱 t만 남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거를 지금 어떻게 하고 있는 거냐면 길이를 구하기 위해서는 integral을 해주고 루트를 씌워져 있는 형태죠, 지금. 그 다음에 dt를 하는 거죠. 이 값이 1이에요, 지금. 그렇죠? 이 값이 1이니까. 근데 우리는 그 구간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였어? T의 적분 구간이 0부터 2분의 파이까지네요. 그러면 이거는 1이니까 1이라고 쓸 거고, integral 0부터 2분의 파이까지 쓸 거고, 루트 36, 36은 6으로 나가면 되겠네. 여기 36은 6으로 나갈 거고, 이렇게 6으로 나갈 거고, 이거만 남아요. 루트 사인 제곱 t하고 코사인 제곱 t만 남습니다. 그리고 dt를 해주면 되는 거죠. 그런데 여기 원래 루트의 제곱으로 들어가면은 절대값으로 나오는데, 여기 이 값은 어떻게 쓸 수 있어? 사인 t하고 코사인 t의 전체 제곱으로 쓸 수가 있고, 그러면 얘가 루트로 나온다고, 절대값으로 나온다고 이렇게. 그치? 근데 절대값이 어느 사분면, 어느 구간에서 다 양수값으로 얘기할 수 있겠죠? 그쵸? T의 범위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니까 여기서 1사분면 각이니까, 그쵸? 다 양수값이니까 우리는 0에서 2분의 파이까지 적분할 거고 6은 앞으로 쓰면 되겠죠? 6은 앞에다 쓸 거고 sin t하고 코사인 t, dt로 쓸 수가 있습니다. 아, 근데 이게 6을 이렇게 쓰면 되겠다. 어떻게? 여기 3 곱하기 2라고 쓰면 되겠다. 그럼 이것이 어떻게 써요? sin 2t의 값이죠. 이것이 우리가 sin t 플러스 t 이 값이라고 sin 코코사싸 아니지, 사코코사. 그래서 3배 0부터 2파이까지. 그래서 sin 2t dt를 해주면 되겠구나 라고 하는 겁니다. 적분 그러면 끝났죠. 사인 여기 3배가 있을 거고 사인을 적분하면은 코사인, 사인을 적분하면 마이너스 코사인 2t가 되고 또 누가 나와야 돼? 여기에서 2분의 1이 나와야 됩니다. 그쵸? 그래서 마이너스 2분의 1, 마이너스 2분의 1 이렇게 쓰면 되겠다. 0부터 2분의 파이 적분하면 될 것 같아요.